절대 봐주지 않아. 모두 싫어하는 구즈마가 여기 있다. 잘은 모르겠지만 신선하군. 일부러 깨지려고 나에게 오다니. 연구소는 어딨어? 아, 또 부탁받은 일이야? 저기 있네. 내가 구해줄게. 내가 구해줄게. 너도 제정신이 아니군. 기계가 고장나면 어떡하지? 우선 막 때리지. 적어도 난 그래. 뭐 보통은 흔적도 없이 박살나버리지만 너도 고쳐주지. 뭐 이렇게 사악하게 나오지만 커뮤니티 상에서는 구즈마는 거의 우리 형으로 불리우고 있어요. 다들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죠. 장난 아니요. 우리 형이래, 우리 형. 저 일단은 형하고 싸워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형. 나 근데 얘 볼 때마다요, 누구 생각나는지 아세요? 님들 그렌라간이라는 만화 아심? 나 자꾸 얘 볼 때마다 키탄 생각남. 왠지 모르겠어. 생긴 게 비슷한 것 같아. 일단은 얘는 아, 이게 아쉬운 게요. 이 여왕님 특성 중에 뭐 성공기 못 쓰게 하는 거 있거든? 성공기 못 쓰게 하는 거? 근데 성공기 못 쓰게 하는 특성이 아니야 지금 내 거는. 그래가지고 맞아야 돼요. 맞을 친구가 나야. 누가 맞을래? 선빵도 일단 먼저 맞는 그게 무슨 얘기야? 일단 통통한 우리 어리가 대신 맞자. 여왕의 위험 맞아요. 그렇죠. 선빵은 우리 어리가 대신 맞자. 쇳불도 당김에 먼저 맞는 쪽이 속 후련하게 맞고 시작하자. 속여 때리기. 이거 안돼, 위험해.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쉘. 와우, 세다. 바꿔야 돼요 이거. 가자 피카츄야. 님들 눈갱 한 번 더 갈게요. 고멘네! 이기려면 어쩔 수 없어. 가자 피카츄야. 나선의 힘을 보여주지.
피카피카츄.
피카! 나선의 힘을 보여주지. 가자! 돌아라! 기가드리 피카츄. 돌아!
야, 이거 못 잡아? 잡아야지 이건. 아리아도스. 독벌레죠? 이걸 못 잡네. 최악이야, 최악. 피카츄 들어가. 독벌레, 독벌레. 아니다, 싸워 그냥. 안되겠다, 싸워. 볼트테크 가자. 아하, 왜 이렇게 데미지가. 마지막이지? 이러면 제트공 올라가는, 아니 공격 2랭크인가 3랭크 올라갈 텐데? 3랭크 올라갔어 공격. 3랭크 올라갔어 공격. 안되겠다, 안되겠다. 한조, 너가 나설 때야. 가자. 헤드샷 맞춰야 돼 이거. 그렇지. 아, 에임이 구려가지고 헤드를 못 맞춰. 빨리 빨리 헤드. 아예 안녕히 가세요. 오신 분들 다들 반갑습니다. 새콤달콤 레벨 30, 에리본 레벨 33, 갑주무사 안 빼도 돼. 이거는 성공기 한 대 맞아서 버틴 후에 그 다음에 처리하면 되죠. 가자. 만나자마자. 오케이, 가까스로 샷! 이렇게 해서 잡았네요. 구즈마 똥 싼다고? 아니야. 빼미 레벨 38. 기습? 누가 배워 기습? 야, 너 기습도 배워? 마구 찌르기 뭐야 이거. 이거 지우자. 야, 이걸 배우네 기습을. 좋은 거 아닌가 이거? 과연 과연 그레이트다. 4320원. 구즈마 뭐하고 있는 거야? 어이, 빼앗은 포켓몬을 이 녀석에게 돌려줘. 그래도 약속은 지키네요. 휴! 어리석은 녀석. 힛! 쫄았어.
너는 내가 박살 내주겠어. 저 녀석이 힘을 써서라도 말이야. 쫄아가지고 주인공 비켜주는 거 봐. 이겨놓고선. 에이, 쫄보네 쫄보. 일단 이겼으니까 전리품 획득. 벌레제트 내 거다. 벌레제트 먹었다. 벌레제트 내가 낀다. 벌레제트 에리본이 낀다. 이 녀석 얘 이제 전용 기술 마구마구 세게 나간다. 왕좌에 앉는다. 신라하게 스컬. 어이? 어? 보스가 아니야 스컬. 정말 스컬. 뭐가 대체 어떻게 된 거 스컬? 흥치뽕. <laughs> 이게 뭐야 씨. 정신 나갔네 이거. 이제 더 안 오겠지 앉아도? 팔걸이는 주먹으로 내리친 자국이 몇 개나 남아있다. 일단은 악력은 센 모양이야. 내리치는 게 자국이 남을 정도면 나무인데 분명. 나가자. 나갑시다. 이쪽으로 해서 갑시다. 돌아가야지 이제. 내려가자. 피카츄 성대묘사 해주세요. 잘했죠? 어, 뭐야 이거. 이 녀석 뭐야. 휴! 꽤 무서웠나 보군. 아저씨한테 꼬리를 다 흔들고. 난감하군. 섬술래라고? 이제 막 스컬단을 때려눕히고 나온 녀석을 상대할 순 없지. 자, 포켓몬을 건강하게 해줄게. 바로 싸우는 거야 그리고? 그건 그렇고 스컬단 녀석들 줄어든 것 같지 않아? 뭐 보스가 졌으니 도망친 녀석도 있겠지. 난 아저씨! 또 시끄러운 애가 왔네. 큐! 어, 미안, 무서웠지? 부스팅 고마워. 정말 대단해. 존경스러워. 아저씨 솜씨 좋은 경찰관이잖아? 스컬단을 잘 보고 있어야지. 뭐하러 여기 있는 거야? 집세가 싸! 스컬단 가까이 사는 건 별난 게 좋으니까. 확실히 집세가 싸긴 하겠죠? 주변에 이런 환경이면. 에테르하우스에 돌아가재요.
아저씨 또 올게! 보라네 포켓몬 마을에 있는 스컬단. 어느 쪽이 행복할까? 아, 보라네에 있는 포켓몬 그리고 마을에 있는 스컬단. 회복, 회복. 이제 회복해야 돼. 문 다 열렸겠지? 이로치 잡는 거 하자고요? 자, 회복해줘. 회복. 야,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회복! 회복, 회복. 회복하고 이제 저장할게요. 오케이! 뚜루룽. 맵을 보자, 맵을. 아, 나누가 회복해줬었어요? 아, 그렇구나. 이제 여기까지 가래. 내려가야 되겠다. 여기까지 내려갈게요. 요 마크 있으니까. 까먹었어, 아저씨가 회복해준 거. 10원 썼어. 10원. 괜찮아. 10원이야. 자, 여기, 아, 맞아. 하우스에 오라고 했었죠? 하우스로 달리겠습니다. 뚜루루루. 포켓뱅크 1월달에서부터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오신 분들 반가워요. 야업을, 아니, 괜찮습니다. 다녀왔어. 연구소도 돌아왔어. 저 진짜 저 거북이래. 원숭이 저거 뭐냐, 진짜? 응, 이건 무슨 상황이야? 부스팅, 미안. 나 하나도 기쁘지 않아. 어떻게 된 거냐고? 릴리, 없어졌어. 몇 시간 전. 당신들, 오늘은 사라지지 않네. 들은 얘기랑 다르잖아. 그때는 이 아이도 절체절명의 위기였어요. 그래서 능력을 사용해서 저는 아무것도 못하지만 능력은 사용 못하게 할 거예요. 그렇게 결심했어요. 그래서 제가 최선을 다할 거라고요. 지금은 위기가 아니라는 말이야? 정말 상황 파악을 못하는 아가씨군. 좋아. 이거 말고 너한테 뺏을 포켓몬도 없고. 그리고 너를 포켓몬 도둑이라고 불러도 되는지 잘 모르겠고. 당신들을 따라가겠어요. 그러니 다른 분들한테 피해가 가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잡혀가는 거죠.
플루메리가 와가지고. 난 트레이너인데 근데 웃고 있어. <laughs> 어씨, 웃고 있어. 릴리에를 뺏겼네 이거. 크, 뛰는 거 봐라, 간지다. 코스모그와 같이 있었던 게 설마 릴리에 있을 줄이야. 어? 릴리에 알고 있어? 너희가 믿음직스럽지 못하니까 코스모그도 릴리에도 나의 분노를 모조리 쏟아내주겠어. 갑자기 싸워. 갑자기 싸워. 나 화났다! 나 화났다고! 달코퀸? 아, 또 독비행이야, 씨! 독비행! 그냥 싸우게 좀 그래. 아! 왕왕이로 바꿀게요. 아, 자꾸 독비행이야. 뜨그뜨그뜨그뜨. 와우, 데미지가? 암석봉이? 아, 맙소사! 뿅뿅? 일단은 이거 잡으려면은 피카츄가 낫겠죠?
비점ST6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부스팅님 왕왕이 진화 언제 해요?
왕왕이 레벨 25대 진화하는데요. 썬에서는 낮에 진화하고 문에서는 밤에 진화해요. 근데 제가 썬 버전인데 지금 이 시간대 썬 버전이 계속 밤이라서 진화를 못하는 거예요. 야야! 눈갱! 삐까 삐까! 썬 사셨어요? 예, 반가워요. 왼팔 진짜 아픈가 뭐. <laughs> 가자. 사용하지 말라고? 쭈룩! 오케이, 잡아주고. 천둥의 돌은 있어요. 근데 일부러 진화 안 한 거예요. 악타입이 너무 많이 나와. 악타입이. 방전? 이제 좀 세지겠지? 스파크보다는 세겠죠 이게 방전이. 그렇지. 스파크 지울게요.
시각고문. 새콤달콤 레벨 31. 아, 피가 다네. 타입 널! 바꿔야죠? 타입 널. 빼미야 가. 아니야, 근데 타입 널 노멀이잖아. 새콤달콤 가자. 이제 너가 나설 차례야. 한번 써보자. 피카츄 잡는데 도감 검색해보세요. 잡는 거 나와요. 자, 보죠. 트로피컬 킥 위력 70 물리기고요. 상대의 공격을 떨군다. 자, 이거 쳐서 한번 보죠. 오케이, 버티고. 트로피컬 보자. <laughs> 아씨, 발바닥 초록색으로 된 게 트로피컬 킥이야? 공격 떨궜어요. 뭐야 이게? 발바닥 초록색이면은 풀타입 발... <laughs> 씨, 어이없네 이거. 시저크로스. 이건 쓰러질 수밖에 없죠? 아니 진짜. 피카츄 한 번 더 갈까? 어리 가자, 어리. 어군. 캐릭터 이거 썬 플레이 할 때 남자로 하자고 했어요. 소금물 가야 되겠네. 예, 타입 널 노멀이라 지금 저 고스트 기술을 못 써요. 나몰빼미. 반은 뺐네 이제 피. 이제 소금물 데미지 많이 올라가. 반피 뺀 채로 치면. 아, 근데 세긴 하다 확실히. 쫙 빠지죠? 피? 예, 오신 분들 반가워요. 포푼이 그대로. 이거는 소금물을 가야죠. 예, 오리 계속 키울 거예요. 나야! 오신 분들 다들 반갑고요. 영상 아래에 있는 구독하기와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다들 반가워요. 1 남았어. 이거 근데 바꾸기 좀 그렇다. 그냥 쓰고 죽어야지. 정광석화? 성공기 있구나 이거. 에리본? 가자 에리본. 타입 널 준전설 맞아요. 예, 안녕하세요. 다들 반가워요. 자, 이제는 꽃가루 경단 하면은 2배죠. 나 뭐야! 꽃가루 잡았어. 어야, 씨. 내가 지다니.
심포니가 저작권 걸린 이유는 모르겠어요. 의미 없는 승부를 하게 해서 미안했다. 하지만 전에도 말했듯이 코스모그는 알로라의 재앙을 불러올 수 있어. 되찾아야만 해. 이 섬의 승선장으로 알아. 따라오겠나? 예, 갈게요. 그래, 가자. 뭐야, 이번에 고개를 돌렸어, 원숭이. 원숭이 처음으로 고개를 돌렸는데? 훗. 하우도 기다릴 거지? 올 거야, 아마. 맞아, 재밌는 녀석이야. 섬의 왕인 위대한 조부에게 당당하게 맞서고 있지. 나는 그렇게는 못해. 낙누님? 스컬단도 포말에서만 멋대로 구는 거라면 뭘 하든 상관없는데 말이야. 소년, 아저씨는 섬의 왕이야. 그러니 상대해줘. 섬술래 챔피언이 되기 위한 경험을 쌓게 해줄게. 아, 잠깐만요. 저 치료 좀요. 치료 좀. 야, 다행이다. 갑자기 싸우라고 하면 좀 그렇잖아. 치료는 해줬나, 근데? 해줬나요? <laughs> 아, 언제 치료해줬지? 이게 뭐야? 언제 치료해줬어? 아, 민망하잖아. 괜히 쫄았네. 다시 갈게요, 아저씨. 괜히 쫄았네. 저장, 저장.